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주시정뉴스입니다. 2주 넘게 이어진 강추위에 봄을 떠올리기조차 아득했던 요즘인데요. 어느새 입춘이 다가왔습니다. 아직 겨울은 한참 남아있지만 봄 춘자 하나만으로도 마음 한켠이 조금은 설렙니다. 추위의 고비고비를 넘기며 여기까지 잘 걸어왔으니까요. 입춘은 한자로 들 입이 아니라 설 립자를 씁니다. 봄 기운이 자리를 세우는 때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오늘 당장 포근해지진 않아도 계절의 방향은 조금씩 봄을 향해 갑니다. 이즈음 대문 앞에 붙이곤 하는 글귀, 입춘대길, 건양다경. 봄이 시작되니 크게 길하고 밝은 기운 속에 경사스러운 일이 많기를 바란다는 뜻이죠. 봄 기운이 서는 이 무렵, 우리 시민 여러분의 일상에도 밝고 좋은 소식이 차곡차곡 쌓이길 바라면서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제1회 공주시 의료요양 돌봄 통합지원협의체 회의가 1월 28일 수요일에 열렸습니다. 경제 불확실성과 경기 침체 속에 전통시장 소상공인 지원사업 정책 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제1회 공주시 의료요양 돌봄 통합지원협의체 회의가 1월 28일 수요일에 열렸습니다. 공주시청 대백제실에서 열린 이번 회의는 고령화 가속화와 만성질환 증가로 지역사회가 복합적인 돌봄 문제에 직면한 가운데 의료와 요양, 돌봄 서비스를 통합 연계하기 위한 논의 자리였는데요. 사업의 본격 추진에 앞서 전반적인 추진 방향을 공유하고 기관 간 협업 체계를 공고히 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통합지원협의체 위원 위촉식을 시작으로 2026년 의료요양 통합돌봄사업 실행 계획안이 보고됐으며 계획안에 대한 심의와 자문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공주시는 이를 통해 분절돼 있던 돌봄 서비스를 유기적으로 연계해 지속가능한 지역 돌봄 체계를 구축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회의에 앞서 1월 27일 화요일에는 통합돌봄 업무 교육과 제1차 통합지원회의가 열려 의료 요양 통합돌봄 사업의 주요 절차와 통합돌봄 발굴 대상자의 개인별 지원 계획을 검토했습니다. 공주시는 앞으로도 의료와 요양, 돌봄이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현장 중심의 협력과 실효성 있는 지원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경제 불확실성과 경기 침체 속에 전통시장 소상공인 지원사업 정책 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1월 29일 목요일 공주시 활력플러스센터 2층 교육실에서는 소상공인 진흥공단 공주센터와 관내 상인회 관계자 등 약 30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6년 공주시 전통시장 소상공인 지원사업 정책 설명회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자리에서는 2026년 공주시 전통시장 소상공인 지원사업과 함께 소상공인 진흥공단 공주센터의 주요 지원 정책이 소개됐으며 질의응답을 통해 현장의 의견을 나누는 시간도 이어졌습니다. 올해 공주시는 전통시장 골목형 상점가 분야에서 유구 전통시장 공모 선정과 상인 조직 활성화 지원 등 6개 사업을, 소상공인 분야에서는 현장 체감형 사업인 골목상권 라이즈 사업과 경영위기 소상공인 재기 지원을 포함한 10개 사업을 추진합니다. 공주시는 앞으로도 소상공인이 크게 부담을 느끼는 주요 사안과 경제 상황별 여건을 중심으로 한 맞춤형 밀착 지원을 통해 지역 상권이 지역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에는 알밤의 고장 공주를 대표하는 겨울축제, 제9회 겨울공주 군밤축제가 열립니다. 금강 신관공원과 미르섬 일원에서 알밤을 직접 구워보는 대형 화로 체험을 비롯해 다양한 먹거리와 체험, 공연이 어우러지며 겨울 공주만의 즐거움을 전할 예정인데요. 간만에 공주가 북적이는 한 주가 되겠죠? 군밤 굽는 고소한 내음 속에서 겨울의 즐거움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공주뉴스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